2009년 9월 30일 대학을 졸업하고 7개월간의 백수 생활을 끝으로 첫 직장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2019년이니 햇수로는 10년이 지났습니다. IT 엔지니어로서 벌써 7년 넘게 일하며 내가 하는 분야의 지식도 제법 많이 쌓이고 이제는 요령도 많이 늘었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면서 2014년도에 처음 해외여행을 다녀왔으며 사고 싶은 옷을 사고 먹고 싶은 옷을 먹다가도 지출이 좀 많이 느는 것 같다 싶으면 짠돌이처럼 돈을 아껴가며 목돈을 만들었고 그 돈으로 대출받았던 대출금을 상환하며 지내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10년간 직장 생활을 하면서 현재 연봉, 나의 소비 패턴, 고정지출, 저축할 수 있는 돈은 한정적이고 회사 월급만으로는 큰 돈을 벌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따박따박 월급 주는 직장이 있는 것만으로 감사하다 생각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직급이 오르고 경력이 쌓이면서 이직할 수 있게 되어 연봉이 오르긴 했지만 그에 따르는 기대치는 증가하면서 따라오는 중압감은 나는 언제까지 회사 생활을 했을까 하는 막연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져왔습니다. 종종 게임을 하거나 여행을 떠나며 이 두려움을 잠시 도피하곤 했었지만 다시 현실로 돌아와야 하는 시간은 어김없이 찾아왔기 때문에 도피할 곳만 찾는 게 아니라 우선 무엇이라도 한 발을 내딛어야겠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게 된 게 유튜브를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고 있고 처음에는 호기롭게 주변 여러 사람들에게 유튜브 하는 것을 알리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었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나의 좋은 에너지가 주변에 긍정적인 모습으로 비춰질 줄로만 알았다면 이건 참 오산이었고 한동안 나의 삶에 마이너스로 다가와 깊은 슬픔과 슬럼프도 찾아왔고 자신감 결여에 세상이 무섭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유튜브를 할 수 없었으나 지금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된 건 그간에 많이 정신적으로 회복이 되었고 왠지 부정적인 시선이던 사람들에게 제대로 다시 일어선 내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첫걸음을 내딛는 거고 그러다 보니 예전보다는 좀 더 부지런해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건 돈이 들지 않지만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고 그 과정에서 감정 소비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60, 70% 정도 힘을 들여 영상을 제작하고 장기간 꾸준히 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나에게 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모쪼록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잘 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